안녕하세요. 열정로즈티비입니다. 자, 지난번에 올려드린 동작구 수방사 입주자 모집공고 핵심 요약편 영상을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어요. 예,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해당 영상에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예, 꿈사님들을 위해서 동작구 수방사 사전청약의 궁금증을 모두 다 해결해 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제가 먼저 영상 들어가기 전에 주의사항, 예, 당부사항이 있습니다. 공공분양은요, 여러분 대전제가 무주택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주택자라면 여러분들한테 해당 안 되시니까 그냥 다른 민간 분양에 관심을 갖기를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질문, 간단한 질문에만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질문이 아니라 상담의 영역, 그러니까 당첨 전략을 알려달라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어, 전략을 원하신다면요, 제가 운영하는 강의 프로그램이나 일 대일 상담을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 육 년째 청약 분양권 강의를 하고 있는 청약 분양권 일 타 강사입니다. 지금 사천 명이 넘는 당첨자를 배출한 경험이 있어서요. 여러분, 제가 정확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은 청약 전문가한테 배우셔요. 자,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Q and A 궁금증 해결해 드리기 전에 이걸 먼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어, 지역 우선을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어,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와 그 외 지구가 지역 우선 조건이 다릅니다, 여러분. 대규모 택지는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냥 신도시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뭐 하남 교산, 고양 창릉, 부천 대장, 인천 계양, 남양주 왕숙 같은 곳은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자, 근데 서울도 있습니다. 서울은 어디예요? 고덕 강일지구죠. 서울 같은 대규모 택지나 인천 계양 같은 대규모 택지는요, 오십 대 오십으로 지역 우선을 뽑습니다. 자, 여기는 경기도보다 인구가 많기 때문에 오 대 오로 뽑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서울하고 인천을 제외한 나머지 대규모 택지 있죠. 뭐 하남교산, 고양, 창릉 같은 곳은요. 자, 해당 시군구 거주자에게 삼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고요. 경기도 거주자에게 이십 퍼센트, 나머지가 수도권 거주자한테 오십 퍼센트를 공급합니다. 자, 근데 대부분 이 거주기간이 있는데 이 일 번은 일 년이다 대략 보시면 되고요. 이 번은 육 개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일 번과 이 번에 해당되지 않는 모든 수도권 거주자분들은요, 삼 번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 지구, 대규모 택지가 아닌 동작구 수방사 같은 곳이죠. 이런 곳은 뭐예요? 해당 주택 건설 지역 거주자에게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의 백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에 기준이 있을 수 있어요. 거주 기간에. 원래 비규제 지역은요, 거주기간에는 제한이 보통 없는 게 기본 룰인데 이 권한은 해당 지자체장님이 갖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시군구청장님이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별로 비규제여도 거주기간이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서울은 영 개월입니다만 뭐 안양 이번에 매곡은요 일 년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광명 같은 곳은요 이 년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해당 입주자 모집 공고를 꼭 다운받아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 본격적으로 질의응답 받겠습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지 않아도 청약이 가능한가요? 이 질문이 예, 가장 많았죠, 여러분. 자, 입주자 모집 공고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수도권 등 해당 지역에 거주 중이어야 사전 청약이 가능하며 거주 기간의 요건을 본청약 시점 시까지만 충족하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 여러분 서울이 영 개월이 됐잖아요. 서울은 거주기간에 일 년이나 이 년이라는 제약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러분 본청약까지만 서울로 전입해도 돼요 라고 예, 안내를 해드렸는데 예, 저도 영상 찍고 약간 찜찜해서 엘에이치 사전청약 콜센터에 전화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예, 답변이 이렇게 왔어요. 자, 거주 기간에 어, 제한은 없는 거죠. 영 개월인 거죠. 하지만 유월 구일 기준 해당 지역의 거주자여야 우선 공급 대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 어, 유월 구일에는 수도 서울이 아닌 인천 경기에 계셨는데 그 이후에 본 청약 시까지 서울로 전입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결론은. 그런 분들은 이제 기타 지역 자격으로 넣으셔야 하는데, 예, 동작구 수방사 같은 경우는 기타 지역 분들은 당첨이 거의 불가하겠죠. 요거 잘 유념하시고요. 만약에 거주 기간이 있었던 대규모 택지에 삼 대 이 대 오로 뽑는 이런 지역에서 자, 첫 번째 해당 지역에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삼십 퍼센트 우선 공급한다. 예, 그런 경우는 여러분 사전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 당시에 당해 지역에 거주는 하고 계셨지만 거주기간이 일 년이 충족이 안 되신 분들은 예, 본 청약일인 구월 십오일까지만 그 일 년을 채우면은 우선 공급 대상이 된다. 그런 뜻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결론. 자, 서울에 이 날짜로 예, 주소가 되어 있는 분들만 서울 당해 우선 공급 대상자가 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자, 두 번째 질문. 자산보유 기준에서 공고일 기준 자동차 금액이 기준보다 높으신데 사전청약에는 지분분할을 통해서 차량 금액을 기준보다 낮추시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시는데요. 모든 게 사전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일, 즉 이십삼 년 유월 기, 구일 기준을 충족하셔야 됩니다. 어, 오히려 이때 충족하고 더 뭐 가격이 오르거나 이러셔도 상관이 없지만, 예, 구일 날짜로 자동차 자산 기준에 충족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이 점 유념하십시오, 여러분.
자, 다음 질문, 자금계획 질문이죠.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일반형 중도금 대출 한도가 사억이어서 오억 칠천 또는 그 이상을 직접 조달해야 될 텐데 소득사연 조건이 삼 점 사억 미만인 사람이 어떻게 잔금 마련할 수 있나요? 민간 청약처럼 잔금 납부 시 중도금 대출이 주담대 전환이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음, 여러분 모든 대출은요, 중도금 대출 받고 나중에는 잔금 대출을 받아서 반드시 중도금 대출을 상환해야 됩니다. 이걸 대환이라고 하는 거죠. 예, 중도금 대출이 잔금 대출로 대환되지만 중요한 게 있죠. 한도가 max 사억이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이 공공분양 이 제도 개편이 언제 나왔냐면 예, 작년 시월 이십육일입니다. 예, 공공분양 오십만 호 공급 계획을 발표하면서 이 공공분양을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으로 세 개로 쪼개면서요, 이렇게 공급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그 당시 보도자료를 보시면 자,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 오억, 오억, 사억 원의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저금리에 뭐 사십 년에서 삼십 년으로 이제 대출을 해주겠다고 했지만요. 엘티브이가요, 일반형 같은 경우는 칠십입니다. 엘티브이 칠십은 좋은데 한도가 max 사억이라는 겁니다. 그 말은 그냥 간단하게 계산할게요. 동작구 수방사의 추정 분양가가 팔 점 칠억이었으니 어, 대출이 max 사억 한도로 나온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자력으로 사 점 칠억을 마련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거에 대해서 요번에 동작구 수방사 입주자 모집 공고에는 대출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습니다. 이 또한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까봐 제가 사전청약 콜센터에 전화해가지고요, 물어보니 사전청약은 여러분 대금을 납부하지 않습니다. 계약금 납-, 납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약 비율, 그다음 중도금 비율, 잔금 비율이 전혀 나와 있지 않고요. 대출에 관해서도 전혀 언급된 게 없습니다, 여러분. 자, 왜 그러냐면 대금을 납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본 청약 시, 네, 언제, 언제까지 몇 퍼센트의 계약금, 중도금, 잔금을 납부하고, 그다음에 대출은 얼마가 나오는지가 그때 확정이 될 예정이라 지금은 정확한 거를 안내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재차 물어보자, 어, 나중에 다시 콜백까지 왔거든요. 어, 담당, 예, 주무관님이요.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어, 이 공공분양, 이 개편안 작년 시월 이십육일에 발표됐던 보도자료대로 그대로 될 확률이 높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한도 사억이 max로 그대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물론 내년에 대해서 대출 규제가 더 완화되고 또 바뀌는 게 있으면 다르게 적용이 될 수 있지만 일단 답변은 제가 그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금 계획을 좀 보수적으로 세우고, 예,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자, 근데 또, 어, 잘못된 이 정보들이 유튜버나 블로그에 나오는데요. 이런 얘기도 제가 봤어요. 자, 사전 추정 분양가가 팔억 칠천인데 입주 때는, 잔금 대출 때는 케이비 시세 대비해서 엘티브이 칠십 해주니까 뭐 분양가만큼 대출이 나온다. 뭐 대출 걱정하지 마셔라. 이런 제가 글도 봤는데요. 이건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그래서 대출은 정말 여러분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공부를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예, 괜히 여러분들이 그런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는 블로그나 유튜브 보고 청약 넣으셨다가 예, 크게 자금 계획이 꼬이시면은요, 정말 힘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자, 팔 점 칠억 어, 사전 추정 분양가가 나왔지만요, 여러분. 자, 이게 입주 시에는 잔금 대출을 대환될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요, 이게 전매가 안 되는 아파트다 보니까 주변 시세를 감안해서 감정평가를 받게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저의 일 편 영상 보셨겠지만 래미안 로이파크가 지금, 어, 중간 매물이 십사억대입니다. 이십칠 년에 입주하는 동작구 수방사는 그보다 더 높은 감정을 받을 확률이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냥 보수적으로 십사억 에 무주택 기준으로 엘티브이 칠십이 적용되니까 엘티브이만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십사억에 엘티브이 칠십이라면 여러분 구 점 팔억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대출이. 자, 구 점 팔억의 대출이 나온다면 분양가 팔 점 칠억을 네, 납부하고도 남죠. 그러니 대출은 분양가를 뛰어넘게 나온다라는 말들이 도는데 네, 정말 여러분들 간과한 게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중도금 대출일 땐 디에스알을 안 봐도 잔금 대출 때는 디에스알을 봅니다. 지금 디에스알이라는 막강한 규제가 지금 사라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렇죠? 또 무슨 뜻이에요? 구 점 팔억이라는 대출을 다 받으시려면은요, 여러분, 대략 연봉이 얼마여야 되는 줄 아셔요? 응. 연봉이 안 받쳐주면 그 구 점 팔억 대출도 다 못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엘티브이 칠십으로 감평 십사억 나와서 칠십 퍼센트 대출 해준다고 해도요, 여러분 거의 십억이 가까운 대출을 받으시려면 디에스알을 갖추셔야 되고, 이러면 대략 부부합산 연소득 일억 오천 이상인 분들만, 그러니까 소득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만 대출을 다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여러분 막히죠? 뭐예요? 사억 한도에 막힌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총 금액에서 사억 빼시고 나머지 돈 내 돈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안타까운 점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이거 뭐 금수저를 위한 청약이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아쉬운데요. 자, 더 기가 막힌 건 대출에서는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소득 조건입니다. 소득, 소득이 낮은 사람이 당첨이 유리한데, 응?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입주 시에 정말 십억에 가까운 대출을 받으려면 연봉이 거의 일 점 오억이어야 된다. 그러면 월 여러분들이 부부합산 연소득이 천이백오십이 넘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아니 소득은 다 이렇게 제한하면서, 그렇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대부분 아마 신혼부부나 생애최초는요, 여기에 해당되실 겁니다. 이 연봉을 받는 분들은요, 입주 시에 엘티브이 칠십만큼 대출, 어, 사억 한도를 폐지해도요, 못 받습니다. 네, 못 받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여러분. 자, 대출 참고하십시오, 여러분.
자, 다음 질문. 특별 공급일 경우로 추가로 주택을 구매해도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사전 청약 당첨되고 본 청약이 시작 안 되었는데 구입해도 괜찮은가요? 아닙니다, 여러분. 본 청약 시까지 세대 전원이 무주택 유지하셔야 됩니다. 본 청약 때 여러분 당첨이 확정되는 구조예요. 사전 청약은요, 미리 우리가 당첨을 예약해놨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본 청약 때 다시 청약 넣어서 당첨 확정되고 계약서 쓰셔야지 여러분들이 당첨 완전한 확정이 되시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무주택 유지하시고요. 자, 그렇게까지 확정되고 계약서까지 발급받고 나서는요, 여러분들이 특별 공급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입주 시까지 무주택 유지 조건이 없으니 추가로 주택을 구매하셔도 됩니다만, 제가 일 편에서 말씀드렸죠. 네, 일반 공급, 그러니까 저축 납입액으로 당첨되신 분들은요, 네, 입주 시까지 무주택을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동작구 수방사를 예, 계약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동작구 수방사의 계약이 박탈이 됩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자, 다음 질문. 생애 최초도 본청약 시까지 조건을 맞추면 되나요? <laughs> 여러분, 안 됩니다. 청약의 모든 소득 자산 조건요, 입, 사전 청약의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십삼 년 유월 구일 기준으로 맞추셔야 됩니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런 질문도 있었죠. 사전 청약 때는 소득 자산 충족했는데 본 청약 시에 초과해도 되나요? 네. 모든 또 청약 조건 동일합니다, 여러분. 자, 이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이에요. 사전 청약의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소득 자산을 맞추면 됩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본 청약 시는 초과돼도 됩니다, 여러분. 이건 걱정 마십시오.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후 소득이 늘어난 거 괜찮습니다. 자, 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특공 생초에서 소득 조건을 이십이 년권을 보냐? 아니면 본 청약이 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이니까 전년도인 이십삼 년을 보느냐? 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 계속된 장포에서 제가 드리는 답변을 보니까 여러분도 이쯤 되면은 맞추실 수 있겠죠? 네. 모든 청약 조건 뭐라고요? 소득 자산 조건 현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이에요. 이십삼 년 유월 구일 입공 기준이니, 자, 지금 이십삼 년이죠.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본다고 했으니 이십이 년 거를 보는 거예요. 본청약 이십사 년이라고 이십삼 년도의 소득을 보는 게 아니라, 네, 사전청약 입공일 기준이니까 이십이 년의 소득을 봅니다. 이십이 년의 소득이 그 기준을 넘지 않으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 오피스텔을 분양받았는데 아직 시공 중입니다. 이런 경우 무주택으로 청약 신청해 볼 수 있을까요? 제 강의를 이제 들으신 분 다 아실 건데요. 오피스텔은 청약세상에서 주택수 미포함입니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사항. 오피스텔도 부동산 자산이죠. 그러니 뭐예요? 자산의 기준을 넘으면 안 됩니다. 자산 기준이 얼마였죠? 이억 천오백오십 이하여야만 가능하지 넘으면 안 되고요. 이런 분양받은 상품은요, 여러분, 분양가 기준입니다. 분양가 기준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이런 게 궁금할 거예요. 자, 부동산 가격은 무엇을 기준으로 하나요? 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분양을 받으신 것들은 분양가 기준으로 하지만 이미 오래된 구축, 어, 구축을 갖고 계신 분들은요, 건축물 가액은 해당 세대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건축물의 지방세정 시가표준액을 기준으로 합니다. 시가표준액. 없는 경우는 지자체장이 결정한 시가표준액을 적용합니다. 자, 이 공시가격 확인은요, 국토교통부 공시가격 알림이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부 둘 다 신청 가능한가요? 자, 여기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여러분, 이 단지 비규제지만 공공분양이죠. 예, 공공분양. 자, 일단 요거 먼저 설명드릴게요. 당첨자 발표율이 동일한 공공민간 사전청약에는 일 인 한 건만 신청 가능합니다. 왜냐면 이제 동작구 수방사부터 해서 이제 남양주 왕숙하고 매곡하고 이제 분양이 쫙 유월에 있잖아요. 당첨자 발표율이 만약에 겹친다. 그러면 그 중에서 하나의 단지만 여러분들이 넣을 수 있습니다. 두 건 이상 중복으로 여러분들이 넣잖아요. 부적격 처리가 되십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로즈님 당첨자 발표일이 다른데 제가 하나하나 하나 다 넣었어요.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런 경우 여러분 선당첨만 인정됩니다. 먼저 당첨자 발표일이 난 그 해당 단지에 여러분이 당첨되시면은요, 뒤에 거 넣으셨던 거는 자동으로 무효가 됩니다. 여러분 선당첨 인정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부부가 둘 다 신청 가능한지 이 질문이었죠. 동일 세대 내에서 일 인만 가능합니다. 일 인만, 일 인만 여러분 공공분양은 나와 배우자 둘 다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일 인만 넣고요. 둘 다 넣으시면 어떻게 돼요? 부적격 되는 거예요. 부적격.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럼 로즈님, 제가 동작구 수방사를 특공도 넣고 일 순위도 넣는 거 되나요? 자, 요거는 됩니다. 신청자 본인이 동일 블록 내에 특별도 넣고 일 순위도 넣는 거 요거만 가능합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질문. 예비 신혼부부, 공공분양은 결혼을 앞두고 아직 혼인신고를 안 올린 예비 신혼부부도 신탁으로 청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당첨이 되면은요, 혼인관계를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입주시까지 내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알려드렸더니 어, 부부 둘 중 한 명만 신청 가능한가요? 라고 물은 거예요. 이 질문은 아마 아직 식을 안 올렸으니 각각 어, 넣으시려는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왠지 들으면 그럴듯하고 될 것 같죠, 여러분? 각각 누구랑 결혼할지 아직 모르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안 된다고 합니다. 둘 중 한 명만 신청이 가능해요.
둘 다 넣으시면 부적격을 맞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혼인으로 구성할 세대를 기준으로 모든 소득과 자산을 본다고 합니다. 자, 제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B라는 어, 예랑이 있어요. 그러면은요, 이 당첨이 되시고 나면은 서류 검토를 하는데 그때 예랑이 될 사람하고 소득 자산 서류를 다 같이 제출하셔야 돼요. 예비 배우자 서류 다 검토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둘 다 각각 넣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 질문. 다른 공공사전청약에 당첨되었는데 동작구 수방사 청약 가능한가요? 안 되죠, 여러분. 사전청약끼리는요, 한번 당첨되시고 그 세대에 속한 자는요, 다른 공공사전청약에 신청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되더라도 부적격 처리됩니다. 이거 유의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사전청약 당첨자는 추후 다른 사전청약 공공이든 민간이든 둘 다 불가합니다. 알겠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제가 안 된다, 불가하다, 입주자 모집 공고에도 불가하다 이러면 여러분들이 모든 게 다 안 되는 줄 아셔요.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를 글자 하나하나 씹어먹으라 그러는데요. 어, 제한이 있는, 제한이라고 적혀있는 그 해당 단어만 피하시면은 되는 거예요. 네, 사전청약 공공민간만 안 된대요. 그럼 뭐는 되는 거죠? 사전청약이 아닌 다른 일반 민간이든 공공이든 그냥 분양은 얼마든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네, 공공사전청약이 당첨이 되었어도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동작구 수방사 사전청약이 당첨이 되었어도요. 어, 나중에 기다리고 보니까 여러분들이 더 기다렸던 서울에 더 좋은 그냥 민간 분양이 분양을 하는 거예요. 얼마든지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중요한 고급 꿀팁 알려드릴게요. 심지어 공공사전 청약은 당첨 철회 절차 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 민간사전 청약은요, 여러분이 당첨되시고 어, 계셨는데 나중에 민간 분양, 다른 일반 분양이 더 좋은 단지가 나서 넣고 싶은 거예요. 그 해당 단지를 넣을 때는요, 공공사전 청약으로 당첨된 이 당첨자의 지위를 포기하겠다고 여러분들이 사업 주체에 연락을 해서 의견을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통장이 부활이 되면은 다른 일반 분양을 넣으실 수가 있는 구조예요. 이렇게 민간 사전 청약은 절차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자, 근데 공공은 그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동작구 수방사에 당첨되고요. 다른 일반 분양을 넣으셔서 당첨이 되시면 그냥 공공사전 청약의 당첨이 그냥 취소될 뿐이에요. 이걸 취소해주세요. 통장을 살려주세요. 라는 복잡한 절차가 필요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공공사전 청약은 보험이다. 자, 이 공공사전 청약이 이십일 년 칠월부터 접수를 받았는데 제가 그때 예, 예, 자이에서요 칼럼을 의뢰받아서 기고한 저의 칼럼이 있습니다. 그거 여러분 제가 더보기란에 댓글란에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한번 꼭 정독해 보십시오. 제가 공공사전 청약은 보험이다 라는 키워드를 쓴 사람인데요, 여러분.
전혀 그러니까 리스크가 없다라는 거죠. 이거 넣고요, 여러분 다른 데 넣어도 예, 당첨되면은 좋죠. 여러분들이 원하신 다른 민간 분양이니까. 그리고 이건 자동으로 취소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혹여나 다른 일반 분양에 넣었는데 떨어지더라도 나는 동작구 수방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완전 보험 처리가 되는 거죠. 마음이 편하신 거죠. 하지만 민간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이 당첨자 지위를 포기해야지 넣었는데 포기까지 하고 다른 일반 분양을 넣었는데 그 단지마저도 떨어진다면은요, 둘 다 놓치는 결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공공사전 청약은 어, 꽃놀이패다. 예, 굳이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안 넣을 필요는 사실 없는 거예요. 짠! 당첨자, 부적격 당첨자 및 포기자에 대한 제약사항은 뭔가요? 이런 질문인데요. 여러분, 사전 청약으로 당첨이 되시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 본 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로 본 당첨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얼마든지 지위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전 청약 넣고 여러분들이 부적격 맞잖아요. 그러면은요, 사전 청약 당첨일로부터 육 개월 동안은 사전 청약이 당첨대로 선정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전 청약끼리 제한이 걸리는 거예요. 이 사전 청약을 넣고 부적격을 맞으면 공공이든 민간이든 사전 청약 당첨자로 선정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육 개월이 지나야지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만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뭐는 되죠? 예, 그냥 일반 분양. 그냥 일반의 공공이든 민간은 여기 부적격 맞아도 얼마든지 넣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헷갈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 삼 기 신도시 청약할 때 주의할 점. 이게 여러분 제가 예, 자의에 기고한 저의 칼럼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봐도 예, 너무 잘 썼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보시고 청약하시기를 제가 당부드립니다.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삼 기 신도시 주의할 점. 본 청약 시까지 무주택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 깨시면 안 됩니다. 본 청약의 당첨이 확정되고 나셔야지 깨셔야 합니다. 사전청약 입공일 이후에 소득자산 늘어나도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전청약이 다 좋은데 이제 단점이라면은요, 어, 본청약 시 물가 상승률만큼의 분양가의 인상은 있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요거는 저는 믿어지지가 않죠. <laughs> 사업이 얼마든지 지연이 취소될 수 있다고 입주자 모집 공고에도 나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전청약은 당첨되면 계약금이 없어도 됩니다. 계약금은 본청약 시 내므로 당장 계약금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본청약 전까지는 재당첨 제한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그러니까 사전청약끼리 못 넣을 뿐이지 그냥 일반 청약은 재당첨 제한에 여러분들이 해당되지 않으므로 얼마든지 일반 공공이나 민간 분양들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게 동작구 수방사 넣어서 당첨이 돼도 여러분 이게 대출이 워낙 타이트하니까 기다리셨다가 뭐 서울에 좋은 민간 분양 나오면 넣으십시오. 넣으셔서 당첨이 되시면은요, 그게 자금 계획 짜시기가 훨씬 좋을 거예요. 전매도 가능하고요. 네, 그렇게 음, 마냥 어, 자금이 부족한데 이 동작구 수방사에 당첨되셨다고 가만히 본 청약 시기를 기다릴 게 아니라요. 일반 청약을 부지런히 저는 또 넣어보셔라. 이거를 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동작구 수방사 일반 분양 미혼은 넣을 수 없나요? 특공은 해당이 안 된다 말씀드렸죠. 예, 일반 분양에는 미혼 생애 최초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신설된 게 이제 청년특공인데 청년특공조차도 일반 분양형은 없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미혼분들은요, 일반 분양에 추첨제로 넣으셔야 합니다. 추첨제. 자, 근데 추첨제 지난번 영상에서 알려드렸죠. 열다섯 가구입니다. 고작 열다섯 가구를 뽑습니다. 그래서 전생에 정말 나라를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천 대 일의 경쟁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입주 동시에 실거주해야 되나요? 입주 시에는 전세 주고 매도 전에 실거주 의무기간 채우면 안 되나요? 이것도 지난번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거죠. 여러분, 거주 의무가 있으면 준공 후 바로 입주입니다. 즉시 입주. 전세로 잔금을 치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주 의무가 국회가 통과될 때 이게 민간하고 공공까지 같이 풀어주는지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합니다. 공공까지 같이 풀린다면 훨씬 좋겠죠. 자, 현재 미혼이나 임신 중인 상태에서 생애 최초 나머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조건상에 보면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라고 기재되어 있는데 자격 기준에 맞는 걸까요? 이런 질문인데요. 이분은 미혼이신데 예, 미혼모인 상태인 거죠. 예, 그런 상태도 되냐? 어, 이런 건데요. 예, 결론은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어, 재혼도 포함이고요. 혼인, 당연히 혼인하셨거나 미혼인 자녀를 둔 자만 제가 생애 최초에 해당된다고 했는데요. 신청자가 혼인 중이 아닌 경우에 주민등록 등본상에 자녀가 등재되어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은 태아였죠. 임신 중이었죠. 당연히 태아 포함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얼마든지 생애 최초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일 순위가 아닌 이 순위 접수 언제 받냐? 그럼 이 순위는 본청약 때 받나요? 라고 했는데 여러분, 사전청약은 이 순위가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 본청약 때는 이 순위가 있겠죠. 차라리 그 전까지 일 순위 자격을 갖춰서 일 순위로 넣는 게 낫겠죠. 예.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 보시면은요, 사전청약은 예비당첨자까지도 뽑지 않습니다. 예. 그냥 부적격이나 미달난 물량은 본청약시로 넘긴다고 하니까 이 점도 여러분 유념하십시오. 작년 십일월에 서울에 민간 분양에 당첨되시고 계약을 안 하셨대요. 이번에 재당첨 제한에 해당되는지요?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존에 청약을 넣고 당첨이 되셨잖아요. 그러면 그 재당첨 제한 기간에 있는 분들은요, 이번에 동작구 수방사 못 넣습니다. 그 제한 기간이 풀려야지만 여러분들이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청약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냥 만만하게 보시고 그냥 자금 계획도 안 세워졌는데 그냥 덜컥덜컥 넣었다가 그 당첨된 지위를 포기하셨을 때 그 불이익을 꼼꼼히 체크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직전에 분양받았던 민간 분양이 재당첨 제한에 걸려있는 분들은 그 기간이 풀려야지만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유념하셔야 되고요. 다만 동작구 수방사 같은 이런 사전, 공공사전 청약은요, 포기하시고 크게 리스크가 없다 계속 말씀드렸죠. 계약금도 납부 안 되고요. 얼마든지 일반 분양, 공공, 그 다음에 민간 넣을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주의사항은 그거죠. 공공사전 청약은 육 개월간 제한을 받는다. 계속 복습 삼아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까지 여러분 큐 앤 에이 시간 가졌는데요, 여러분. 자, 저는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신 걸 참고해서 이렇게 답변 영상을 찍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직접 궁금하신 걸 사전청약 콜센터에다가 전화해서 물어보시라고 저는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괜히 넣어서 부적격 당하고 뭐 육 개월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잖아요. 이런 제한 받지 마시고요. 궁금하신 거 남한테 그냥 핑거적으로 이렇게 쉽게 쉽게 물어보시면 금방금방 휘발되세요. 내가 직접 입주자 모집 공고 다운받아서 밑줄 치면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궁금한 사항은 콜센터가 있어요, 여러분. 저도 입주자 모집 공고 보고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여기다가 전화해서 답변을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답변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약속하기예요. 저한테 바로 질문 남기기 전에 첫 번째 입주자 모집 공고 다운받아서 공부하기, 두 번째 사전청약 콜센터에 전화해보기. 이렇게 하시면 웬만한 궁금증은 다 해결되실 거예요, 여러분. 자, 본 영상은 참고용입니다, 여러분. 청약 전에 입주자 모집 공고 꼭 꼼꼼히 확인하셔서 여러분들 꼭 당첨되시기를 제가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열정로즈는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열정로즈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엔 더 풍성하고 유익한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